인기 그룹 시크릿을 태운 승합차가 전복되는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차량이 크게 파손되고 멤버 징거 씨는 갈비뼈가 골절되는 중상을 입었는데요. 현재는 멤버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 잠정적으로 활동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사고 당시의 자세한 소식 이보람 기자가 전합니다.
사인 사색의 색다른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걸그룹 시크릿. 지난 십일일 새벽 이들을 태운 승합차가 전복되는 대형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최근 내린 눈이 녹지 않고 빙판으로 남은 한 도로에서 일어났는데요.
일부 구간이 결빙된 그런 상태에서 어, 좌측 바퀴가 결빙 구간에 걸치면서 가드레일을 넘어서서 녹지대에 어, 떨어지면서 좌조도가 된 그런 사고입니다.
같은 날 와이티엔 미공개 영상 코너를 통해 공개된 이른바 시크릿 블랙박스 영상은 참혹한 당시 상황을 짐작케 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시크릿을 태운 승합차가 차선을 변경하는 순간 빙판길에 미끄러지며 가드레일과 충돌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가벼운 타박상을 입은 멤버들과 달리 징거는 갈비뼈가 골절되는 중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져 많은 이들의 걱정을 샀는데요.
운전자 포함해서 다섯 명이 어, 탑승해 있었는데 어, 그 중에 한 명은 좀 늑골이 골절이 돼서 중상 정도로 확인이 되고 나머지 네 명은 경상에 그친 것으로.
경찰은 운전자를 상대로 진술조서를 받았고 정확한 사고의 원인 규명을 위해 이 차 조사를 벌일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운전자는 음주운전은 측정되지 않았고요. 어, 졸음운전 여부도 확인을 했는데 졸음운전은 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어, 피의자 신분으로 이 차 조사를 하게 됩니다.
시크릿 소속사 측은 멤버들의 건강 회복 정도에 따라 향후 일정을 조율할 것이라며 예정된 스케줄을 일부 취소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한선화가 출연 중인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는 물론 이들의 방송 활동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특히 시크릿은 최근 신곡 토크 댓을 발표하고 예능뿐만 아니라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왔기 때문에
저희의 노래 마음껏 열심히 해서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고에 대한 팬들의 안타까운 목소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취재진은 멤버들의 현재 건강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이들이 긴급 이송된 한 병원에 찾아가 봤는데요.
시크릿 교통사고 난 거 때문에 좀.
맨 처음부터 사에서도 본인들이 그냥 하나로 통일해서 말씀하셨다기보다 그러셔가지고 환자의 뭐 인적 상황이라든지 상태 같은 거 저희가 말씀해드릴 수가 없어요.
시크릿이 탑승했던 차량은 수리 및 정비를 위해 사고 현장에서 견인 조치됐다는데요. 차량을 보관했던 것으로 알려진 서울 소재의 공업사에 찾아가 봤습니다.
차량이 어땠는지 좀.
이 관계자는 수리를 위해 보관된 한 승용차를 예로 들며 시크릿의 승합차는 이보다 더 심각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폭파, 등파, 대파 있는데 대파. 저, 저 뒤에 사고 난 차에 열 배. 차만 절로 가져오고 딴 데서 수리한다고 딴 데로 가져오고.
수소문 끝에 사고가 난 차량이 보관돼 있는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정비공업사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비교적 공개된 장소에 놓인 다른 차들과는 달리 시크릿의 승합차는 비닐과 여러 물건들에 덮인 채 외진 구석에 보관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눈에 봐도 시크릿의 승합차는 크게 훼손돼 있었습니다. 사고의 충격으로 보조석 범퍼 부분은 심하게 파손됐고 자동차 바퀴에 바람이 모두 빠진 것은 물론 유리창이 대부분 부서져 차 안이 그대로 보였습니다.
차 바퀴 바람도 다 빠지고 유리창도 다 깨졌는데요.
발표하는 곡마다 인기를 모으며 각종 분야에서 성공가도를 달린 시크릿. 이번 사고가 멤버들의 방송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징거를 비롯한 멤버들의 빠른 쾌유와 함께 다시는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Y-STAR 이보람입니다.